배때지 집어넣고 있어야 돼. 힘주고 있을 때.
자, 선생님께서 일일 보조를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네. 아유, 보조 잘합니다. 잘해.
그래.
힘든 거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대신 유튜브로 찍고 있어요.
아. <laughs> 아이고, 참, 우리 산호체레비 장난꾸러기예요. 아, 근데 진짜 대단하시네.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가 있어가지고서 참.
금손이에요.
네, 제가 빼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복 받으실 거예요.
선생님, 여기 좀 봐주세요.
네. 아, 보조 잘하고 있습니다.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보조하고 있는 거죠. 뭐 제가 할 줄 아는 게 뭐 있나요? 꽃마차 만들고 있습니다. 꽃마차.
아, 네.
시월 십팔일 날 저기 엘에이 한인 축제에서 저기 나갈 꽃마차 미스 춘향, 미스 춘향이 탈 꽃마차 제가 지금 보조하고 있어요.
네.
보조.
이따 선생님 보석도 박으셔야 돼요.
네?
보석도 박으셔야 된다고요.
네, 알겠어요. 시키는 대로 할게요.
뭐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저요?
네.
지금 우리 꽃마차 지금 만드는데 우리 저기 사비나 차 대표가 이거 사오신 요 예쁜 꽃을 갖다 지금 예쁘게 지금 또 더 만져야 됩니다.
네. 마차 장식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죠.
어.
이제
난나. 네, 어떡해.
프리티.
Oh, you don't use these?
오.
Oh, she'll use it later.
Later. What, you need that?
여기는 저기 어, 그 행사할 때 이렇게 이제 여기 와서 이걸 이제 렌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이런 이제 마차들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는.
언니, 이거 진짜 반짝이.
어, 어딨어?
여기 있잖아. 여기 something for Maybe this is more better.
음.
Oh, yeah. If you like it.
<laughs> 이제 이렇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제 꽃마차가 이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Or the, the tail.
하나, 열둘, 열세 개, 열네 개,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개만 더.
음.
오케이.
네, 스무 개요.
네.
자, 저는 이렇게 자꾸만 있으면 그냥 이, 일하고 있는 거야, 나는.
네, 네. 네, 일하는 거예요.
아, 이거 알바예요, 알바.
둘.
네.
네. 어, 너무 땡기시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조를 잘 써야 돼요. 나같이 늙은 보조 쓰면 안 돼.
네.
아이고, 참. 꽃마차 갖다가 그냥 디자인까지 하시고, 말 대단하십니다, 실력이.
네.
요거다 놓을게요.
네.
밑으로.
네.
예, 여기 놓을 데가 있으니까요.
네. 다섯.
네. 주세요. 자, 이렇게 우리 저 언니께서 하라는 대로 하니까 이게 더 예쁘다. 큰 꽃이 지금. 어? 이게 살아있잖아요, 꽃이. 어? 이게 제가 한 거예요, 제가. 음. <laughs> 야, 참. 아니, 이렇게 정성을 다해요. 아니, 꽃에다가 이제 나비까지 붙여요, 또 일부러. 야, 참, 뭐 나비 없으면 어때? 내 생각이니까. 미안해요. <laughs> 이게 전부 지금, 이게 전부 지금 마차 끄는, 아, 저거네. 뭐 안장도 있고, 뭐.
붙이세요.
엄청 많습니다. 오.
중앙에 빨대를 비빈 데는 안 붙이는 거예요. 여기 옆에. 네, 여기 흙 달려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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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셔야죠.
네, 금방 갈게요.
네.
아이고. 저쪽에는 이제 말들이, 이제 백말들이 이제 마차 끄는 것 같아요. 어. Hi. Thank you. 아이고, 참. 하나씩 하나씩 그냥 변신해 갑니다. 아, 음. 마차 뒤도 예쁘고. 아.
계획,
아예 저기 미옥이 언니께서는, 예?
계획이 있지요?
머릿속에 지금 이 마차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 게 딱 머릿속에 딱 서 있네. 아, 정말 멋있네요. 그냥 뭐 즉흥적으로 그냥 막 그냥 갖다 붙이는 게 아니고 생각이 다 있어요.
계획이라는 게 있지요?
<laughs> 미옥이 언니 최고? <laughs>
막 뜯어야 돼.
응.
포기하면 안 돼. 자,
네.
저기, 그게 아니라,
멋있어요. 아, 멋있어요, 아주.
기가 막히게 예쁘다. 좋아? 응, 너무
음.
왕꽃을 지금 막 다 여기, 어, 거기서 달자.
어, 내가 달자.
내가
단체가 꽃 만들어야 돼요.
자, 꽃마차가 이제
그리고 언니 뒤에도 마차가 화장 뒤에 한번 보세요.
아, 뒤에는 아직 안 했어요.
어느 정도 준비가 돼가고 있습니다.
뒤에 이렇게 지금 이것도 해야지 뭘 한다.